어, 중앙 있다?
응.
이 딸피야.
잡았어.
고.
뭐야?
<laughs> 그니까. 크랙이야? 오, 걔 너무 딸피야, 세이.
어, 주먹 힘 주고 있어? 위에?
있다? 근데 이제 딱 갔어.
벌써 왔어.
뭐야, 잡았어. 내려와서 이래 그냥 너.
뭐야? 떨어졌어?
보이지 이거?
그러네. 어, 왔네, 앞으로. 나 장전?
아, 내가 위에 있어.
그러네. 아래 있어?
기 여기 있다? 맞아. 이야, 한 스쿼드 더 있다?
어.
세이구나. 아니야, 이거 크랙이야.
야, 나 왜 점프 패드 없어졌냐?
그니까.
아니, 점프 패드가 없어졌는데? 이거 봐봐.
이 그거 너무 많이 밟으면 사라져. 어, 너가 별로.
야, 야, 아래.
그니까. 하나 잡았어.
응. 뒤에 또 왔다?
개딸피야 근데?
잡았어. 여기 하나?
나 학교 좀 치고?
어, 확인했어.
뭐 하는겨?
도망간다.
새끼 줄 타면서 나한테 200딜 맞았어 한 방에.
아, 이거 두 명 각을 내가 주면 안 되는데.
그니까. 뭐야, 떨어지자 그냥 이거.
아, 떨어졌다. 떨어졌다고?
어. 잡았어, 떨어지네.
그래? 나이스. 뭘로? 일단 한 번만 맞추면 안 돼. 어, 뭐야?
아싸, 이야. 내가 잡았어.
그래? 야, 아래도 뭐가 있는데? 아니, 왜 슬라이딩 하면은 저게 안 되냐?
분명인데 근데 여기?
뭐야? 그러네?
이거 거의 크랙이긴 하.
아이, 그니까. 아니, 발키리가 사기네.
그런가?
두 명 있다? 그니까. 뭐야?
와, 진짜 피 이거 개 열심히 쳤다.
권총으로 잡았어. 그니까. 어, 뭐야?
와.
어떻게 이겼어? 뭐야?
아니, 쭈들 마우스 광크로가 개 힘들다고. <laughs>
아니, 이거 어떻게 이겼노? 뭐야, 너?
나?
어떻게 했어?
아.
뭐야, 왜 안 죽어? 밖에 쳐줄게 이거. 봤어 방금?
뭐야? 레킹볼에 맞았는데?
그니까 개웃기네. 잡았어 이거?
하나 더 있다?